그래서 요런 노래도 했었습니다. That 뒤에는 완전, what 뒤에는 허접, 명사 자리 주목보 너무너무 중요해. 어떤 하나의 문장이 있어요. 이 박사는 귀엽습니다. 영어는 어렵습니다. 문장을 건드리지 않고 뭔가를 하나 앞에다 딱 써줘가지고 명사처럼 영어가 어렵다는 것, 이 박사가 귀엽다는 것 이렇게 하고 싶어. 앞에다가 딱 뭐만 쓰면 것의 의미다? That. That이 이끄는 요놈은 항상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단수동사 씁니다. is, was, has, s나 es 붙이고. 그 다음에 what은 어느 때다? 허접한 문장. 네가 원해. You want. 아, 뭘 원한다는 거야? 목적 없지요. 그럴 때 그냥 앞에다가 딱 뭐만 쓰면 너가 원하는 것 이런 뜻이 된다고요? What. What이 이끄는 요놈은 여러분들이 글 속에 들어가면 대부분 다 뭐하는 것 그냥 단수적인 개념으로 많이 쓰이는데 간혹 가다가 뭐한 것들 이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돼, 문맥을. 이 덩어리 명사적 덩어리로서 어느 자리에 들어간다고요? 명사 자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 그래서 요런 노래도 했었습니다. That 뒤에는 완전, what 뒤에는 허접, 명사 자리 주목보 너무너무 중요해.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간단한 예로부터 출발해 봅시다. You made a mistake. 너가 그 실수를 했어. 앞에 that을 딱 써가지고 너가 그 실수를 했다는 것. English is not easy. 영어가 쉽지 않다는 것. She wants to have. 그녀는 갖기를 원해. 아, 뭘 갖고 싶냐고. What. 그래서 그녀가 갖고 싶어하는 것. Made me angry. 나를 열받게 했어. 아, 뭐가? What. 나를 열받게 만든 것. 쉽습니다. Husband가 understand the wife. 완전한 문장이죠. 그래서 다시 와. 남편이 아내를 이해하는 것 한 덩어리야. 그래서 do가 아니라 does. That이 이끄는 요놈은 항상 단수 취급이야. 목적어 자리에 또 that blah blah. 완전한 문장. 명사적 덩어리가 주어와 목적어 자리 양쪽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됐죠? 특히 목적어 자리에 that blah blah에서 that은 자주 생략된다. Believe that, say that, know that. 남편이 아내를 이해한다는 것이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의미하진 않아. 그들이 necessarily 반드시 compatible 하다는, 서로 어울릴 수 있다 라는 것을 뜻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실전적으로 실제로 한번 기출된 문제나 이런 걸 한번 보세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That이 등장하고 what이 등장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굉장히 쉬워 보입니다.